할렐루야. 칠월 셋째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십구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섯째로 아셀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갓과 할리와 베덴과 악삽과 알람멜렉과 아맛과 미살이며 그 경계 서쪽은 갈멜을 만나 시홀 립낫에 이르고 해뜨는 쪽으로 돌아 벳다곤에 이르며 스불론을 만나고 북쪽으로 입다엘 골짜기를 만나 벧에멕과 느이엘에 이르고 갑을 왼쪽으로 나아가서 에브론과 르홉과 함몬과 가나를 지나 큰 시돈까지 이르고 돌아서 라마와 견고한 성읍 두로에 이르고 돌아서 호사에 이르고 악십 지방 곁 바다가 끝이 되며 또 움마와 아벡과 르홉이니 모두 스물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아셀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여섯째로 납달리 자손을 위하여 납달리 자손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렙과 사아난님의 상수리 나무에서부터 아다미 네겝과 얍느엘을 지나 락쿰까지요. 그 끝은 요단이며 서쪽으로 돌아 아스놋 다볼에 이르고 그곳에서부터 훅곡으로 나아가 남쪽은 스불론에 이르고 서쪽은 아셀에 이르며 해 뜨는 쪽은 요단에서 유다에 이르고 그 견고한 성읍들은 싯딤과 세르와 함맛과 락갓과 긴네렛과 아다마와 라마와 하솔과 게데스와 에드레이와 엔하솔과 이론과 믹다렐과 호렘과 벳아낫과 벳세메스니 모두 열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납달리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하나님은 특별한 지파에게만, 특별한 사람에게만 하나님의 유업을 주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평범한 지파, 평범한 사람에게도 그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시고 축복하시는 분입니다. 이 말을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은 모든 하나님의 백성을 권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은 특별한 은사가 없으면서도 특별한 삶을 살려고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평범한 사람이 특별한 재능이 있는 사람을 쫓아가면 뱁새가 황새를 따라가면 가랑이 찢긴다는 속담처럼 가랑이가 찢기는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평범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부르셨기에 평범하게 자신의 재능에 맞는 삶을 살면 되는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지파가 바로 아셀 지파입니다. 아셀은 레아의 시녀 실바의 둘째 아들로 태어났다는 기록과 야곱의 축복에 대해 잠깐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아셀 지파는 뭐 특별히 잘한 것이 없는 것 같은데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데는 아셀 지파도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인가 하나님의 일에 대해 너무 잘해야 한다고 하는 강박관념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평범한 아셀 지파에게 야곱이 축복한 그 축복을 그대로 주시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아셀에게서 나는 먹을 것은 기름진 것이라. 그가 왕의 수라상을 차리리로다. 아셀의 아버지 야곱은 죽음을 앞두고 아셀에 대해 이 축복을 한 것입니다. 야곱은 평범한 아들 아셀에 대해 풍요의 복을 빌어주고 그 생산하는 곡식과 채소가 너무 좋아서 왕의 수라상을 채우는 재료가 될 것이라고 축복해 주었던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야곱이 왜 평범한 아셀에게 이런 축복을 했고 하나님은 야곱의 축복이 아셀에게 그대로 이루어지게 하셨냐는 것입니다. 야곱이, 하나님이 그렇게 하고 싶어서 그렇게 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특별한 재능으로 특별한 일을 하는 자녀만 사랑하는 분이 아니라 평범한 자녀도 잊지 않고 사랑하시고 그에 합당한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성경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아셀 지파에 대해 여호수아가 땅 분배를 하는 일을 한 것입니다. 그 내용이 여호수아 십구 장 이십사 절 삼십일 절의 말씀의 내용입니다. 지도를 통해 보면 이렇습니다. 지도에서 아셀 지파의 땅을 보면 아셀 지파는 갈릴리 산맥에서 지중해 해변 주변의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해양성 기후로 인해 감람나무가 잘 자라는 기름이 많이 생산되는데 그 역시도 야곱의 예언, 그에게서 나는 식물이 기름져 왕의 진미를 공개할 것이라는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평범한 하나님의 백성에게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생각하시고 복을 더하여 주시고 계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특별한 재능이 없이 평범한 삶을 살았던 아셀 지파에게 하나님의 복을 더하여 주셨지만 그들은 그 복에 대한 감사함이 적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후일 아셀 지파는 사사 드보라가 시스라와의 전쟁에 참여할 것을 요구하자 그 일을 거부한 일로 인해 드보라로부터 그들은 나태하고 애국심이 없는 족속이라는 비난의 소리까지 듣게 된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 주신 복을 자신만을 위해 사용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는 사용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들은 자신들의 땅에 거주하는 가난한 족속을 쫓아내는 일을 하지 못하고 우상 숭배에 빠지게 되고 마지막에는 앗수르에 의해 정복당하고 그들 모두가 흩어지게 되어 이들은 이스라엘에 사라진 열 지파라고 하는 불명예를 얻게 됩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그 축복을 하나님 백성을 위해 사용하지 않고 자신만을 위한 삶을 살게 될 때 하나님의 유업을 얻었지만 그 유업이 사라지게 될 것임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히브리서 십삼 장 십육 절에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그 축복을 나누는 일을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그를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냐는 것입니다. 아셀 지파처럼 이스라엘의 사라진 열 지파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삼십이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는 납달리 지파에 대한 땅 분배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도를 보겠습니다. 지도에 보면 납달리 지파의 땅은 산지를 기업으로 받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떤 사람들이 많이 배출되었냐고 하면 민첩한 자들이 나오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일 절의 야곱의 예언, 납달리는 노인 암사슴이라 아름다운 소리를 바라는도다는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납달리 지파에서 이스라엘 사사 드보라를 도운 바락과 같은 용맹한 사람들이 나옵니다. 이뿐만 아니라 다윗이 왕이 되기 전 다윗을 도와주는 일을 합니다. 그러자 그들에게 마지막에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었냐고 하면 이사야 선지자가 이사야 구 장 일 절에서 예언한 말씀처럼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였다고 하는 일이 실제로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메시아이신 그리스도의 사역의 주된 무대로 납달리 지역이 사용되고 그곳이 영화롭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지도를 보겠습니다. 여기에 보면 가버나움이 나오는데 이곳의 다른 이름은 예수님의 마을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곳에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처음으로 선언하시고 그곳에서 예수의 제자 베드로와 안드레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지내면서 가장 많은 기적을 행하기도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이 우리에게 주는 영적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납달리 지파처럼 하나님께 주신 축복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때 이사야의 예언처럼 납달리가 큰 빛을 보았던 것과 같은 일이 우리에게도 있을 것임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적용입니다. 평범한 아셀 지파도 잊지 않고 축복하셨던 하나님의 축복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아셀이 나태하고 애국심도 없다고 비난한 드보라의 말과 아셀이 사라진 이스라엘의 열 지파라는 말이 전해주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납달리 지파는 그들이 받은 축복을 자신만을 위해 사용하지 않음을 통해 갈릴리를 영화롭게 한 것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하나님은 특별한 재능이 있건 없건 관계없이 하나님의 백성 누구나 사랑하시고 그에 합당한 지분을 주십니다. 문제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은혜로 주신 지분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아셀처럼 되기도 하고 납달리 지파처럼 되기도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자신이 받은 하나님의 축복이 자신에게만 머물게 하지 말고 이웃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는 한 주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공의와 공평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특별한 일은 하지 않았지만 아셀 지파처럼 납달리 지파처럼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고 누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축복을 아셀 지파처럼 나만을 위해 사용하려 할 때가 많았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나만을 위해 사용하지 말고 납달리 지파처럼 하나님의 영광과 주변을 위해 사용함으로 갈릴리의 영광이 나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